또 반코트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reorder 들어간 반코트인데 다시 보여달라고. 날씨가 추워지니까 언니들이 진짜 다시 보여달라는 언니들이 좀 있으셔서 다시 보여드리는 거예요. 반코트고 뒤에도 이게 선 있어요. 선 있어서 밋밋하지 않고 세련돼 보이고 오버핏이에요. 오버핏 자켓. 너무 가벼워요. 알파카라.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게 올려져 있어요. 아마 예전 금액은 10만 원이 안 돼요.
95,000.
95,000원이라고 제가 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뭐 가져가는 언니들은 너무나 좋아했던, 그래서 다시 Reorder 들어갔던, 그래서 다시 보여달라고 그래서 다시 좀 따뜻하게 입고 다시 보여드립니다.
Reorder.
컬러는 요 컬러하고요. 좀 dark gray 두 개예요. 안 입어보셔 느낌이 살짝 다릅니다. 야, 살짝 밝고 이건 그냥 일반 light gray 정도는 아니고 일반 gray고요. 요거는 dark 살짝 블랙은 아니에요. Dark gray인데 좀 세련돼 보이죠? 안 보이나? 여기 뒤에 절개선도 보이고 그래서 좀 멋스러워 보여요. 여기 이게 핸드메이드처럼 여기 뒤태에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요.
핸드메이드.
이렇게 아시죠? 이게 핸드메이드는 이렇게 박음이 안 보이잖아요. 그렇지만 여기 절개선이 다 보여요. 그래서 뒤에서 봐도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이는, 앞뒤가 다 고급스러워 보이는 오버핏 반코트 주문 주세요.
지금 reorder 들어갔으니까요. 전화 주문 주세요.